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서사장이 또 어떤 옷을 소개시켜드리러 왔을까요? 자, 지금 입고 있는 위에 티는 앞에 영상에 소개 많이 시켜드렸던 텐션 폴라티, 짧은 서사장도 입을 수 있는 목 실내에 입어도 답답하지 않은 거 앞에 영상에 소개시켜드렸고요. 요거 블랙, 베이지 주문 제일 많고요. 어, 빨아보신 언니들 효, 그 반응 좋아서 몇 개씩 추가 구매님도 되게 많으신데 화이트도 되게 깨끗하게 예뻐요. 이제 화이트도 겨울이라서 필요한 컬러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핑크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밑에 바지는 날씨 갑자기 쌀쌀해져 갖고 지금 이제 겨울 버전을 자꾸 언니들이 원하셔갖고 지금 급하게 올리는데, 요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베이지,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 겨울 버전, 울 버전의 베이지예요. 이쁘죠? 이거 근데 우리 고객님들이 워낙 많이 가지고 계셔갖고 뭐 이게 이제 신규 고객님들은 이제 뭐, 뭐 어떻게 어떻게 하지만 이거 언니들 이건 몇 개씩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정도로 이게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시리즈 몇 년씩 팔았기 때문에 투핀탁 이제 드디어 자리 잡았다. 처음에 핀탁이 뭐 배뚱 비빈다 어째진다 어째진다 말 많았는데 요거는 이제 언니들이 핀탁 해본 것 중에서 제일 멋스럽게 나왔다. 그래서 겨울 버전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라서 요거는 진짜 아무따 믿고 주문하셔도 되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주문하셔야 될 것 같고 되게 간지나고 멋있어요. 특히 저처럼 골반이나 이제 힙 있는 언니들은 허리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가늘고 골반으로 갈수록 급격히 커진다 하는 저처럼 이런 케이스들은 오 센티미터 바지 늘 즐겨 입게 되니까 요거 베이지 추천하고요. 자, 겨울에는 뭐니 뭐니 멋쟁이들 크리마이 있어야 됩니다. 크리마이, 코코아, 코코아 요거 좀 무난하게 날씬해 보이는 컬러예요. 코코아, 그 다음에 블랙, 블랙, 블랙 뭐 있어도 사는 거. 집에 블랙 뭐 열 장 있어 안 된다. 백 장도 있어야지 블랙은. 자, 블랙, 코코아, 뒷밴딩, 아이보리, 그다음에 제가 입은 베이지, 요렇게 총 네 가지 준비했고 해마다 진행하는 상품이니까 요건 언니들이 편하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또 언니 겨울바지 소개할 때 앞에 골든바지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지금 막 불티나거든요. 그거 하고 또 요거 뭐예요? 요것도 언니들 이제 학습, 학습도 언니 사실 반복 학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습도 중요하고 반복 학습 언니 요거 마이너스 못 가요 언니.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이제 이 전형적인 일자핀 요 오 센티미터가 쓰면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의 겨울 버전. 그러니까 요 겉에가 울 버전입니다 언니들. 요게 물세탁 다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게 보시는 게 전형적인 일자. 나는 와이드 싫어, 유행이고 뭐고 가장 일자를 무조건 좋아한다고 하는 언니들은 이게 제일 만만합니다. 오트밀 색깔 가까이서 볼게요 언니. 요건 후크 없고 앞에 밴딩, 아 앞에 민자 뒤 밴딩으로 해서 오트밀, 오트, 오트. 그리고 이제 겨울에 필요한 크리마이, 크리마이, 그 다음에 코코아, 코코아, 그다음에 야, 이거 검정 이제 먼지 탄다 하는 울 바지는 소재 자체가 고급스럽지 검정이 먼지 안 탄다 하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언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대신 고급스러우니까 이제 팅글리는 원단을 하면 바깥에 폴리를 깔고 안에 본딩되고 그것도 또 나오거든요. 그럼 그거 장단점이 있어요. 요거 이제 차콜, 검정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자, 언니 요거 오트, 코코아, 크리마이, 차콜, 검정까지 있습니다. 요렇게 총 다섯 가지 칼라 준비했고요. 요렇게 입고, 자, 바지는 오 센티미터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코끼리 바지 겨울 버전 일단 나왔습니다. 코끼리 바지가 언니들 받아보시기 반응 되게 좋은데, 그 원단에 본딩 깔아놓은 거, 그 안에 안감 살짝 기모 깔아놓은 것까지 나오니까 이제 그게 이제 난 더워서 싫어하면 아직까지 코끼리 팬츠는 배송받은 언니들이 계속 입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기모 바지로 입고 싶다 하시면 그것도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또 같이 연결해서 그 바지 한번 정리편 들어갈게요, 언니. 그렇게 하시면 겨울 바지 이제 해결 어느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위에 상품이 상당히 멋진 옷을 준비했는데 다 언니들 궁금하시죠? 제가 이걸 언제 풀어야 될까 제일 고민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실 매장뿐만 아니라 도소매 합해서 선주문 이미 다 리오단 넣은 상태고, 이미 우리 고객님들, 단골 고객님들이 슬슬슬슬 물건을 받아보시고 저 단골들한테 핸드메이드 몇 개를 제품 팔았는데 검정 코트 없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집에 작년에 코트 영상 보시면 몇 년 동안 코트 미친 듯이 종류 별의별 기장별로 다 깔았거든요. 안사보 코트 one two 기억하세요? 안 사면 바보라고 안사보 코트. 그거 느낌 비슷한데 뭐가 다르냐? 안사보는 둘 다 희한하게 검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검정 긴 거 롱으로 많이 하면서 이런 흔하디 흔한 검정을 제가 진행을 안 했어요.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 똑같은 안사보 공장은 솔직히 아니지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는 구십 퍼센트 울에 캐시 십 퍼센트예요. 거기에서 자, 블랙만 색깔은 사실 다섯 가지 준비했는데 제가 샘플을 다 보고 이게 블랙이 다른 디자인도 많이 나오면서 너무 사백이다 싶어서 이거 블랙 진행합니다. 이게 오늘 지금 블랙이 블랙이 표시 안 나죠. 카라를 깃을 이렇게 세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으셔도 됩니다. 요 견장이 있기 때문에 어깨선까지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고요. 팔은 긴 언니 표시고요. 저처럼 팔 짧은 사람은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선 전혀 필요 없고요. 누구나 입고 깨끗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게 캐주얼 때는 열고 입는 게 제일 이뻐요. 뒤에는 어떻게 있냐면 안쪽 지금 스트링을 잡아놓은 케이스예요. 보이셔요? 뒤에 엉덩이 살짝 깎게 안쪽에 여기 스트링이 되어 있어요. 여기 스트링을 당기셔갖고 언니가 조절하셔갖고 라인을 살려 입으셔야 되고 루즈하게 입으셔야 됩니다. 코트를 입었을 때 단점이 뭐야? 어디 가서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길면 거시장스럽잖아. 기장은 그래서 좋지만 또 운전할 때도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이거 입고 그대로 운전하셔도 되고요. 자, 요게 코트 같은 느낌이라서 어 언니 요거 나 약간 격식 있게 느낌 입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요게 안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가 돼요, 단추가. 그래서 속단추 쭉 끼워서 입으시면은 자켓 같은 느낌으로 라인 잡아서 입을 수 있도록 이중, 삼중 여러 가지 효과를 다 낼 수 있고, 이렇게 착 들어있고, 자, 결제 서류를 할 때 딱딱한 느낌이 잠가서 이렇게 입으셔야 되고, 아, 나는 동네마다 커피 뭐랄까, 아, 오늘 막 멋있게 갈 거야, 이렇게 딱 기세갖고, 나는 그리고 죽어도 겨울에 폴라 목 답답해서 못 입어요. 스카프 징징 들고 다닐 필요 없습니다. 깃 세우면 됩니다. 깃 세워서 이렇게 다 입고 다니면 목 커버 다 됩니다. 그리고 나는 카라로 만들 거야. 옷은 지금 검정 하나는 몇 가지 있는, 검정색 옷 없는 사람 없죠, 바지 사람. 근데 코트도 똑같아요. 없는 사람 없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팔려고 하면은 이거를 정말 제가 심사숙고해서 언니들한테 소개시켜드린 건데, 검정색 샘플링을 얼마나 밟겠어요. 혼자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거 태클, 우리 집에 옷 좋아하는 손님들 옷 자랑 어설프게 하면 단골 고객님 진짜 내보다 옷 더 많을 정도로 옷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입맛에 맞춰서, 아, 사장님 요거 내가 오늘 단골들 말고 요걸 다 꺼내봤어. 근데 태클이 들어오면 다른 옷을 진행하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다 이쁘다 했어. 주문 안 한 고객님 옷 그렇게 코트에 지금 내한테만 산 것만 해도 해마다 열 몇 개씩 산 손님들이 코트를, 이거를 옷이 없어서 산 사람들이 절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죠? 옷이 미친 듯이 많죠. 근데 요거를 보고 select하면서, 아, 근데 진짜 요번에 코트 사장님 작년 것도 지금 안 입었는 거 천진데 꺼내 입어야 될 판국에 그 코트가 유행이 어디 있어요? 거기서 거지. 길이가 짧아졌다는 거 몇 년 전부터였는데, 어? 근데 언니들이 요거를 딱 보시고, 아, 진짜 이건 데리고 와야 되겠네. 이건 데리고 와야 되겠네. 지금 선주문 쫙 받아놓고니 도매에서도 요거는 예쁘다고 언니들 선주문 받아놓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오늘 첫 장면에서 이거 너무 센 거 입으면 뒤에서 소개시켜드릴 옷이 많은데 여기에서 너무 강한 게 들어와 버리면 이제 강약 강약 조절했는데 뒤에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는 건 아닐까 걱정이 사실 됩니다. 저 요거는 진짜 저를 믿고 주문 꼭 해보세요. 근데 이거 봄까지 쭉 결혼식, 캐주얼, 후드티 꺼내고 다 청바지, 스커트 안 올리는 게 더 없어요. 그 만일에 받아보시고니 뭐가 태클인지 궁금하다, 뭐 어때서 마음에 안 드는지 그거 더 궁금하다, 그 반품할 용기 있으면 내한테 주문 꼭 해보세요. 언니. 제가 이거는 정말 자신 있게 받아들일 정도로 자신 있습니다. 저를 믿고 구매하신다면 이 아이는 모든 옷이 전부 다 뭐 시그니처, 얘는 진짜 확실한 옷입니다. 옷 정말 좋아요. 꼭 주문해 보시기 바라고요. 올 구십에 캐시 십 퍼센트, 뒤에 잠바 스트링 잡은 케이스 풀고 루즈하게 스트링 신으면 바깥에 끈이 있는 게 아니니까 빼도 표시가 일도 안 나니까 빼가 입으셔야 됩니다. 저는 이 라인을 살아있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모든 옷에 정말 끝장나게 소장 가치 이백 퍼센트 아니면 이천 퍼센트입니다. 꼭 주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요거 완전 괜찮습니다. 오늘 완전 서사장 요거 하나 때문에 지금 오늘 도, 영상을 하나 갖다 바칠 정도로 확실한 제품인데 미쳤구나. 구분을 시면 어머야 진짜 이게 너무 심하죠. 자, 요렇게 넘어갔고요. 개는 믿고 주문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또 얘는 오리에요, 오리. 일단 요거는 요것도 안에 이렇게 스트링 있지만 안 잠근 상태에서 먼저 볼게요. 오리인데 요거 뭐지? 얘 그 세라카라 니트 탈부착 가능하고요. 떼도 되고 입어도 되고 다 됩니다. 언니들 스타일이 어떠셔요? 귀엽죠? 요렇게 루즈하게, 그러니까 칠십칠 이상 언니들 입었을 때 만족도가 길이감이 탁 덮이니까 너무 언니들 좋아하셨어. 괜찮아. 요렇게 딱 입으셔야 되고, 좀 호리호리한 언니 아니라도 나 라인이 살려 입고 싶어 하면은, 아, 이번에 난 팔 패딩 언니 솔직히 잠바떼기 패딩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 아닌데 이번에 패딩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이 왔어요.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너무 귀엽고 깜찍한 게 많이 왔잖아요. 여기 당겨갖고 이렇게 탁 살려 입으셔야 돼요. 이렇게. 우리 집에 이제 단골들은 워낙 내가 아우터 코트 이런 거를 잘 팔고 좋은 걸 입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언니들 믿고 따르지만, 이제 신규 고객님들은 아유 보센데도 저렇게 비싼 거, 아이고 메이크업 가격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앞에 영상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희가 물량이 장난 아니게 많이 팔았던 그런 동영상이 작년 거 있습니다. 코트 진짜 줄 세웠거든요. 근데 후기가 단 한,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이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품이 교환이 얼만큼 들어오냐가 중요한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린 반품의 건수를 단 한 장도 받지 않았다는 거는, 이게 웬간한 쇼핑몰이나 인터넷, 물론 걔는 내가 천 장을 팔진 않았지만 뭐 열정수정 파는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걸 단 한 장도 반품을 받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런 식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또 믿고 주문하라고 하면 언니 또 심사숙고해서 주문했을 거기 때문에 교환 반품도 물론 없지만 진짜 자신 있는 거 코트에서 언니 단 한 번의 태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스트링 땡긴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당겨갖고 입으셔도 귀엽고 누임돼서 너무 깜찍하게 입기 좋아요. 맨투맨 캐주얼 요런 것도 언니 진짜 만만하게 입고 좋으면서 직장 언니들이 안에서 입을 때도 활용하니까 너무너무 귀엽죠. 그죠? 요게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색깔이 검정도 이쁘고, 나는 또 다른 색깔을 아이보리, 아이보리 완전 백색 아니고 아이보리. 아이보리에 우리 요거 베이지 깔아가 입어도 예뻐. 아이보리도 귀여워. 아이보리도 약간 우리 요 뭐지 폴라 하고 검정 맞춰서 다 검정으로 맞춰도 예쁘고, 안에를 흰색이랑 베이지 깔아도 요거는 또 귀엽더라고 언니. 요런 식으로 딱 입어갖고 세라칼 베이지도 언니 칠칠팔팔도 가능, 사이즈 다 가능한 치수예요. 칠칠팔팔 코트 너무 힘좋아 얘기해요. 또 이거 패딩을 너무 성의 없게 생각하는 거 아닌데 이거 실제 보시면 만만하게 입기는 또 진짜 좋아. 조끼를 팔 시렵다 하는 손도 있지만 또 반대로 팔 조끼만 좋아하는 손도 많아요. 몸 따뜻하면 다 따뜻하고 안에서는 또 반대로 또 이런 거는 안 벗고 일하셔도 되니까 실내 약간 애매하게 실내온도 많이 안 높은 데는 요거 입고 계속 오리털이거든요. 진짜 붕붕하게 뜨는 라인 아닌데 되게 날씬하게 떨어지면서 가볍고 따뜻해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깨끗하게. 그죠? 힙이 확실하게 요새는 기장이 많이 긴 게 잘 안 나오죠. 그죠? 티든 뭐든. 그래서 기장감이 이렇게 딱 떨어지니까 더 고른 것도 좋고요. 이 스타일. 기장감 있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은 또 요새 너무 길어도 그죠? 가디건은 옛날에 막 길게 이런 게 입는 거 언니들이 많이 보셨는데 요새는 가디건 긴 거는 또 많이 어, 그런 것보다는 길이감이 딱 적당히 입는 걸 또 많이 선호하시는 분위기예요. 그리고 또 예쁜 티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아, 지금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고 이거를 소개시켜드려야 됩니다. 자, 오늘 센 거, 예쁜 거 다 들었어. 그럼 이거는 뭐냐? 가성비가 왔다. 가성비가. 코트 막 서사장이 미친 듯이 추천했는 거 봤죠? 센 거 믿고 주문한 거. 요거는 언니 가격에서 언니 혹하게서 주문 안 할 수 없겠죠. 올이에요. 경량 코트 만만하게 입고 다니기 딱 좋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결 요렇게 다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만만하게 입거든요. 요거 딱 하나 짜서 요렇게 차이나식으로 입으셔야 되고요. 요렇게 접으셔갖고 심플하게 입고 다니면 뒤에도 요렇게 빵 뜨는 스타일, 옆에 또 또 단추 요렇게 사이즈 요렇게. 근데 그래도 풀일이 뭐 크게 있나? 그냥 요런 느낌. 요렇게 딱 입으시면 돼요. 자, 요거는 어떻게 나가냐? 센 거 나갔다 그랬잖아요. 또 중간 것도 나왔으니까 이게 가성비라 그랬잖아요. 그럼 자, 이거는 무배는 안 되고요. 오만 원에 행사 치겠습니다. 오만 원에 고퀄리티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다니면 막 다니고 이렇게 할 때 너무 좋잖아요. 블랙. 블랙 이쁘죠? 근데 블랙도 이쁘지만 베이지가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좀, 좀 이따 제가 아이보리 버전 있고, 요거는 이게 밤색 가까운데 그레이가 아니라 밤색 살짝 가까워요. 요 느낌. 요거 오만 원에 정말 만만하게 좋다. 언니들. 오만 원에 진짜 만만하게 좋은데 저거 입고 나왔으면 오늘은 진짜 좀 춥고 이러니까 이게 지금 색깔이 다 아래 위로 안 맞아서 간다니 안에 거를 내가 티를 바꿔 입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쁘죠? 이 베이지도 되게 선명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진짜 가볍게 쑥쑥 주머니 열어놓고 요래 요래 오만 원이면 진짜 만만해. 손에 자, 행사 제품 이런 것도 껴야지 언니들이 좋아하지. 너무 비싼 건 팔면 세상에는 뭐 가지 못하겠다 너무 부담스럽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편하고 만만하게 같이 갈 수 있는 옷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예쁜 니트 폴라티를 또 소개시켜 어차피 드리려고 하고 있었으니까 요거 하나 입고 겸사겸사 겸사겸사 저런 거는 기본 티 흰색 하나 딱 입고 다니셔도 예쁘고, 이것도 니트인데도 착용감 되게 좋아요. 목선이 요렇게 뭐야 오글오글 요런 레이스 목선이 있어 딱 있고, 팔은 피면 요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선, 원단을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쫀쫀해요. 쫀쫀한 제품이라서 언니들이 입으면 보기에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막상 입으면 딱 달라붙는 폴라티는 아니라서 또 좋고, 밑에는 밴딩이 없지만 이 자체가 힘이 딱 붙는 제품이라서 고정이 딱 돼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으시면 속질 이렇게 좋고, 근데 이게 민자 같은데 의외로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결이 이렇게 표시에 와플 느낌처럼 격자무늬가 다 있어요. 그래서 되게 깨끗한데 실제 보시면 고급스럽고 뽀뽀해 비면서도 깨끗해 보여요. 색깔은 여기 크림아이랑 이게 화면에서는 좀 덜 튀어나올 수 있는데 그레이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 그레이 결, 그 다음에 블랙. 얘는 뭐 블랙 요렇게도 나가고 요렇게도 나가고 요렇게도 나가고 섞여서 나가더라고요. 이게 실제 보시면 언니들이 되게 이쁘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 속지로 입으셔야 되고 또 안에 들어가서 너무 밋밋하지 않으면서 깨끗한 스타일이니까 단품도 좋지만 벗었을 때도 되게 이쁘잖아요. 그죠? 요게 시보리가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있으니까 딱 고정되니까 얼마나 예뻐요. 너무 심하게 안 붙고 딱 떨어지고 팔도 너무 안 붙고 요게 약간 있는 여유라서 그 딱 입기 좋아요. 요 제품에서 우리 행사 제품 그리고 검정 잠바, 검정이란다. 밑에 검정 바지, 청바지 이런 거 뭐 입어도 다 괜찮아요. 자, 어머님 댁에 보일러 놔두지 마시고 보일러 비쌉니다 요새는. 언니 요거 어머님 댁에 요거 사드리세요. 오만 원이면 정말 괜찮아요. 베이지, 블랙, 요 중간에 칼라 뭐였노? 이렇게 밤색도 아닌 것이 그레이도 아닌 것이 완전 찐밤 아니거든요. 베이지는 환해 보이고 찐 베이지라서 때탐 같은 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칼라라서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그 밤색 그레이빛 나는 거 이렇게. 어, 언니 죄송한데 지금 뭐 하고 있어갖고요.
이거 아니 근데 바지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죄송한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요렇게 색깔은 세 가지 나오고 있어갖고요. 요렇게 나옵니다. 잠시만요. 제가 오늘 영업 중간에 하는 바람에 지금 이게 색깔이 요렇게 요렇게 딱 잠가 입으셔도 되고 열고 입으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그다음 어, 오늘 엄마도 사고 나도 사고 같이 입어도 되고 만만하게 진짜 편하게 정말 좋은 스타일이에요. 주머니 요렇게 딱 입고 루즈 사이즈 프리하게 입기도 좋고요. 오늘은 아 맞다, 저 중요한 거 이거 있었다.
잠시만요. 오늘 맞다. 내가 언니 제 거 올려놓고 그 타임에 바로 들어가 보지는 못하거든요. 사실 그 댓글을 조금 이따 뒤에 하고 난 다음에 올리고 하는데 그때 보면 이미 아 언니들이 어 올라간 지 몇 분도 안 돼, 십 분도 안 돼. 언니들이 이만큼 보시네 이칼 때가 느낌이 항상 그 언니가 그 언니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 그건 일찍 보는데 뭐 일찍 보는데 뭐 다른 혜택이 하나도 없어. 근데 일찍 보는 언니들은 또 빨리 주문해. 수량이 몇 장 없는 거. 예를 들어서 요거 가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지 못했는데 기본형으로 빨간색 레드 남방이야 사만 팔천 원 매장에서 나가는 거예요. 약간 색깔이 제가 그 뭐지 오늘 보니까 세 장 딱 남았더라고요. 그게 필요하시면 언니 하세요. 저는 행사 치는 거를 어, 원가를 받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원가 이하로 당연히 드리지. 색깔 그린, 레드, 네이비 이렇게 하면 제일 기본이에요. 제일 기본형 셔츠예요. 요거는 워싱 다 돼서 물세탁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런 거는 이만 원씩, 아니 이만 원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찍 보는 언니들은 또 일찍 보는 혜택을 한 번씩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어제 불현듯 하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어, 요거는 실크 블라우스인데 언니 끈이 딸려갈 거예요. 끈이 안, 아이고, 끈이 안 딸려가면 요렇게 사이즈 기장이 좀 긴 편이에요. 카키 베이지 끈 들어가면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돼요. 베이지, 연베이지, 그 다음에 요렇게 네이비예요. 요것도 매장가 사만 팔천 원. 소재가 면 아니고 이건 보들보들한 실크, 실크는 아니지만 실크 느낌 나는 소재예요. 못 알아봐서 꼈는 거거든요. 요것도 제가 요거 입어놓으니까 되게 고급지고 이쁘더라고요. 이게 세일 상품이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아, 그 뭐지, 그거를 원가 받는 게 아니고 요런 거는 일찍 일찍 보시는 하라고. 요거는, 요것도 제가 이만 원씩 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언니. 착용감 되게 좋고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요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 넣고 입으셔도 되고, 박시하게 입으셔도 되는 코디컷. 일찍 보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뭐라도 혜택 드리기 위해서 했는 거라서 이렇게 준비했는 거 샘플 물건 공장에서 끝나거나 몇 장 난 거는 간간히 이런 식으로 올려드릴게요. 늘 언니들 어, 기다려주시고 또 언니들 열심히 봐주시고 그 덕에 또 서사장도 승승장구하고 늘 감사드립니다. 제가 맨날 문의번호 밑에 보면 댓글에 보면 가격 다 오픈됐거든요. 항상 늘 마지막에 문자가 문의 전화 열어주시고 늘 감사합니다 했어요. 그 감사드린 말, 말 이외에는 할 말이 없어갖고 그죠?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뜨, 뜨거운 사랑, 코트 사랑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